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승현 목사입니다. 시편 라디오 시편 3편입니다. 시편 라디오가 소개편으로 시작했습니다. 소개편으로 시작해서 1편, 2편, 그리고 오늘까지 3편 하면서 한 일주일의 시간이 지났는데요. 일주일의 시간이 지나면서 날씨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후덥지근한 여름 날씨였는데 지금 며칠 사이 만에 저녁에는 굉장히 좀 싸늘한 가을 냄새나는 가을 날씨로 바뀌었네요. 우리 3일전 가족 모두 다 영육간에 강건한 여름 막바지 그리고 가을 되기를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찐쌀, 월계쌀 이야기로 시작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나요? 찐쌀, 월계쌀? 예. 굉장히 옛날 간식인데 좋아하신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간식입니다. 우리 고향에 갔다가 우리 두 딸 소윤이, 소원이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걸 막 맛있게 드시는 걸 보고 먹어보았는데 그 뒤로는 다시는 먹지 않는 <laughs> 그런 간식이 월계쌀, 찐쌀입니다. 여러분들 그 찐쌀의 맛이 뭔지 아시죠? 예, 처음에 먹을 때는 막 턱만 아프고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그런데 씹으면 씹을수록 그 깊은 맛, 달고 달짝지근하고 또 이렇게 고소한 맛이 씹으면 씹을수록 나는 것이 그 찐쌀, 그 간식인데요. 한번 중독되면 빠져나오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이 이런 찐쌀, 월계쌀과 같은 모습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 말씀을 듣고 읽어보면 한 번에 그 은혜가, 그 깊이가 또 그 기쁨이 전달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신앙생활 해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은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그 깊은 맛과 넓은 맛과 특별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3일전 모든 가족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이 찐쌀처럼 꼭꼭 씹어서 매일매일 꼭꼭 씹어서 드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특별한 깊은 은혜를 누리시기를 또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찬양 한 곡 듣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찬양은 굉장히 오래된 찬양입니다. 한 17년, 18년 전에 제가 그때 좋아했었는데 들으면서 은혜를 되게 많이 받았던 찬양이고요. 지금은 들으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멜로디도 그렇고 촌스러울지 모르지만 여러분들 같이 한번 은혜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 한번 같이 들으시고 은혜 누리시지요. 같이 들으실까요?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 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지금은 내가 볼 수 없는 건 너무 많아서 너무 멀리 가물가물 어른거려도 운명이여 오라 나 두려워 아니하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리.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가는 길이 온통 어둡게만 보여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자, 이제는 시편 3편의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편의 본문을 직접 보기 전에 그 묵상에 도움이 될 만한, 본문을 이해하기에 도움이 될 만한 네 가지를 먼저 같이 보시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분류입니다. 이 시의 분류. 애가 또는 탄원시로 분류가 되는데, 이것은 이제 시인이 현재 어떤 위험을 겪고 있거나 또는 임박한 위험, 곧 닥칠 위험에 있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을 구하는 시인 경우 애가 또는 탄원시로 분류가 되는데 시편 3편이 거기에 해당되고요.
두 번째는 표제어입니다. 표제어. 여러분들 1절 위에 보십시오. 1절 위에 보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표제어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이 시가 사무엘하 15장부터 19장에 해당되는 말씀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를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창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표제어입니다. 또한 이 표제어가 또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표제어가 1절 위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가 소홀하게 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히브리어 성경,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 성경에는 이 표제어가 1절입니다. 영어 성경이나 한글 성경에는 표제어가 위로 빠져 있고 또 1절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표제어가 1절이고 2절에 여호와의 나의 대적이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표제어부터 우리가 꼼꼼하게 읽고 묵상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셀라인데 셀라가 2절 끝에, 4절 끝에, 8절 끝에 나오죠. 보통 연이 끝나거나 시가 끝날 때 등장을 하고요. 이 셀라의 특징이 음악적인 배경을 가진 경우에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 3편이 음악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다, 음악에 사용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내용상 또 마지막으로는 4개의 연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4개의 연, 1연은 1절과 2절, 그리고 3절, 4절이 2연, 5절, 6절이 3연, 7절, 8절이 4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4연으로 각각 스토리가 이제 전환이 일어나고, 특히 이 시편 3편의 4개의 연 중 1연과 4연이 그리고 2연과 3연이 어떤 내용의 공통점, 때로는 묻고 답하는 그런 대립의 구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 본문을 살펴보면 쉽게 그리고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시편 3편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편의 배경은 아까 표제어에서 보았듯이 사무엘하 15장부터 19장 말씀의 이야기가 배경이 되는 것이죠. 간략하게 설명하면 압살롬, 다윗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초반에는 패전하여서 다윗이 달아나고요. 달아나던 중에 사울의 친족이었던 시므이로부터 저주를 당하기도 하고 굴욕적인 일을 겪고요. 결국 전쟁에서는 압살롬이 전사해서 죽고 다윗은 전쟁에서 결국 승리하지만 아들이 죽은 것을 슬퍼하는 내용이 사무엘하 15장부터 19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이해하고 가지고 이 시를 읽으면 이해가 잘 되실 것입니다. 두 절씩 나눠서 볼 건데요. 왜냐하면 두 절씩 통해서 내용이 바뀌거든요. 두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에 보면 시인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그리고 불평을 노래하고 있는데요. 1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이스라엘 그 다윗에게 대적이 아니었던, 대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군대 장관이나 아들이었던 압살롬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제는 아버지였고 자기의 왕이었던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사무엘하 16장 5절에서 8절에 보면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는 것이 있는데요. 비슷한 내용이죠. 다윗에게 있어서는 지금 위험한 상황, 지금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위급한 상황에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고 받는 것이 가장 유일하고 결정적인 도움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적자들이 굉장히 위험한 발언과 저주를 하는 것이죠. 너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지 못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사사기, 사무엘상, 사무엘하 전에 조금 전에 있던 사사기를 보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의 손길이었습니다. 도움의 손길이었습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배교를 하고 우상숭배에 배교를 하더라도 그들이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께서 늘 사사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사기 후반에 보면 구원의 손길이 조금 늦어지고 응답이 좀 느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 이유는 이스라엘의 배교가 너무나 반복적이고 치명적일 때 하나님께서 그의 응답을 좀 늦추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는 민족이, 자들이 하나님께 구원의 도움을 요청했을 때 응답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이고 당연한 것인데, 그런 다윗을 향하여서 너는 그렇게도 도움을 받지 못할 특별하게 악한 사람, 특별하게 저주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그 대적들이 다윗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1절과 2절에서 말한 다음에 3절과 4절의 시인은 굉장히 시선을 바꾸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절과 2절에서는 시인이 그의 시선을 대적에게 맞추고 있는 것이죠. 원수들에게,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무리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불안하고 그 저주 가운데 불평을 하고 이렇게 되어 있다면 3절과 4절에서는 그 대적에게 맞춰져 있던 시선을 누구로 바꾸지요? 여호와로 바꾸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도움의 손길도 없고 나는 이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1절과 2절의 상황이었다면 3절과 4절은 그것을 완전히 뒤집고 깨는 것을 시인이 노래하고 있는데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대적들이 일어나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데 그거를 다 막아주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시다. 나의 방패시다. 이렇게 하고 있고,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무엘하 15장 30절 이쪽에 보면 다윗이 이제 달아나면서 머리를 숙이고 이렇게 달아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수를 통하여서 자기 대적자를 통하여서 참혹한 불명예를 가지고 머리를 숙이고 가고 있지만 나의 영광이신 하나님께서 나의 머리를 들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는 것이고요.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2절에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도움의 손길, 구원의 손길을 요청하면 하나님께서 늘 도움을 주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대적자들은 다윗에게, 그 시인에게 너는 구원받지 못할 저주받고 아주 악한 자이다라고 노래했음에도 불구하고 4절에 보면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라고 시인이 오히려 반대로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5절과 6절에 보면 아주 결정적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 아무리 대적자들이 그 시인을 향하여서 너는 구원받지 못한다 라고 할지라도 3절과 4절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5절과 6절에는 아주 결정적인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하는지를 보여주는데 그것이 잤다는 것이에요. 5절에 보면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전쟁 중에, 그리고 지금은 계속 추적 중에 압살롬의 군대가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추적하고 있는 중에 불안해서 잠을 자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절 4절에서 보였던 하나님에 대한 신뢰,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하실 것이다라는 그 신뢰가 다윗 그 시인이 누워서 자고 아침에 깨는 그런 모습을 노래할 수 있고요. 6절에 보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아주 많은 사람들이 1절에 보면 시인을 죽이려고 이렇게 하는데 천만인이 나를 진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3절에 보면 나의 방패시고 나의 영광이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시인은 6절에 노래하고 있습니다. 7절과 8절의 말씀이 가장, 가장 결정적인데요. 1절과 2절 그 대적자들이 했던 것을 완전히 깨뜨리고 반대하는 것을 7절과 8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대적자들이 일어나죠. 시인을 죽이기 위해서 대적자들이 일어납니다. 7절에 보면 시인은 여호와여 일어나소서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대적자들이 일어나서 누구를 죽입니까? 시인을 죽이려고 한다면 시인은 자기의 목소리를 듣는 성산에서 응답하시는 4절에 보면 그 여호와께 여호와여 일어나소서라고 말씀하시며 그 여호와를 통하여서 원수들을 조롱하며 죽이라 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대적자들을 조롱하고 쳐부셔 주십시오 라고 이제 요청을 하고 있고요. 8절에 보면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이렇게 있는데 이 말은 나에게 승리를 주십시오 이 말입니다. 나에게 승리를 주십시오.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이렇게 셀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2절에 보았을 때 시인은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이죠. 최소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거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저주받은 상태라는 것을 그 대적자들은 그 시인에게 저주했다면 8절에 보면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여호와께 있사오니 여호와여 나에게 승리를 주소서, 주의 복을 주소서, 왜냐하면 나는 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적자들이 했던 말과 저주를 완전히 반박하는, 자기의 믿음을 근거로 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 고백하고 그 믿음에 대한 신뢰로 잠을 잘 수가 있고, 그리고 오히려 나를 대적했던 사람들을 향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 구원의 손길을 요청하며 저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가장 강력하고 완벽한 찬양을 시인은 그리고 다윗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3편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시인은 대적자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고 있죠. 굉장히 현실적인 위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고 또 대적자들은 더욱더 악한 말을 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인은 그의 눈과 마음을 대적자에게 고정시키지 않는 것이죠. 대적자에게 고정시키지 않고 오히려 그러한 고통 가운데 위기 가운데 있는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께 눈과 마음을 고정시키고 여호와를 찬양하고 여호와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여호와 안에서 여호와께 구원을 요청하는 것이 시편 3편의 내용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 3일전 가족 여러분 어떻습니까? 시편 3편의 시인이 참 멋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현실적인 어려움을 누구나 가지고 살아가는데요. 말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당연히 우리의 마음과 눈이 그 어려움에 빼앗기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눈도 거기에 빼앗겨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아둥바둥 살아가는 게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 같은데요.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서도 말하는 것처럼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가장 온전한 해결책이고 우리에게 유일한 해결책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자주자주 잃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시편 3편에서 말하는 두 가지를 정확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는 8절에 말하는 것처럼 주의 복이 주의 백성에게 내린다고 하였는데요. 과연 내가 주의 백성인지 심각하게 한번 돌아볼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말로만 말하는 종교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시선을 고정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거듭남이 있는 주의 백성인지 생각할 필요도 있고요. 동시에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늘 현실의 어려움 그리고 현실의 어떤 안 좋은 상황 가운데 내 마음과 눈을 빼앗기고 정말 그 안에서 평안도 누리지 못하고 고통받고 있지 않는지, 이럴 때 우리가 더더욱 오늘의 말씀처럼 시편과 히브리서 말씀처럼 내 마음과 눈을 여호와 예수 그리스도께 고정시켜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구원의 요청이 있을 때 이 시인에게 있었던 그 구원의 손길처럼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내 삶 가운데 그 복을 이루시는 것을 목격하고 더욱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담대한 성도가 되는 것을 우리는 누리고 그것을 기뻐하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연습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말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서 일어나는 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또 육체적으로 또 마음으로 여러 가지 환경의 문제로 관계의 문제로 그러한 어려움이 있을 때 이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기억하면서 그럴 때마다 아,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 눈을 고정해야지, 내 마음을 고정해야지. 해결책이 그 문제에 내 마음과 눈을 빼앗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는 분명히 있을지라도 내 마음과 내 눈을 그리스도께 고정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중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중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는 그 구원의 기도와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내 안에 그 이루어 가시는 것을 더욱더 훈련해 나가는 우리 3일전 가족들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깊은 신앙인 되어서 세상의 사람들이 하찮게 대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 3일전 가족들의 성도들의 모습을 보고 참 영성가이다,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참 멋진 신앙을 가졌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시편 3편 마쳤고요.
또 듣고 싶은 찬양이나 또 사연, 또 은혜 있으면, 또 기도 있으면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그렇게 기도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 다음은 시편 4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 모두 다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마음을 고정시키고 더욱 그리스도 닮아가는 모든 가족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는 방패 나의 영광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시라. 내가 주를 바라보며 소리 높여 주를 부를 때에 응답하시네. 고난 마음으로 잠이 들어도 또다시 깨어나게 되는 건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께 구원이 있으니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소서. 고난 마음으로 잠이 들어도 또다시 깨어나게 되는 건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께 구원이 있으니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소서. 주의 백성들에게 복을 내리소서.